발목까지는 어차피 가지가 못해요. 이 근육을 잡지를 못하거든요. 그래서 딱 이 근육만. 그리고 원을 그리듯이 안쪽으로 비복근을 반을 나눠서 시작합니다. 이렇게. 종아리는 continue mode를 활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. 근육은 통증이 굉장히 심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fast mode로 계속 진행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슬로우 모드를 종아리에서 활용하고 싶다라고 하면은요, 오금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은 림프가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에 가만히 놓고 림프 순환 목적으로 슬로우 모드를 활용하셔도 됩니다. 그런데 이때는 고주파의 온도가 너무 높지 않아야 돼요. 림프 순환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랜 기간 머무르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온도가 너무 뜨거우면 안 좋겠죠. 그래서 레벨을 5 이하로 낮추시고 림프 순환을 시켜주시면 다리의 부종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게 됩니다. Continue mode를 만약에 발에서 한번 활용하고 싶다면은 활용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가 있는데요. 그거는 발이에요. 발은 뒤꿈치를 잡아서 훈이 나도 될 정도로 석션이 이렇게 잡아줘요. 뒤꿈치를 뽑아줘서 발의 피로감을 회복시키는 거죠. 잡아주고 발은 석션의 압력값이요, 최고치여도 괜찮아요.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. 뒤꿈치와 앞꿈치 정도는 이렇게 진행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손으로 한 번 더 만져주시는 게 좋아요. 아까의 모양을 이렇게 키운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동작, 반대로 이렇게 올리는 동작, 이렇게 모아두는 동작으로 해서 다리 모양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